갖고 오자, 조개. 조개전. 조개 사려면 안 사야 될까, 이제. 조개전만 사고.
어, 이거 여기 있네. 이게 얼마래?
저 아저씨는 삼만 원 부르고, 저 아저씨 문어 저거 더 가보자.
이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네.
여기
음, 홍은지. 어?
어, 근데 지금 그림에서 찍어 보지, 뭐, 사진 살려가지고.
어.
오늘
감사합니다. 저 멀리 갔다 다시 온 거예요?
<laughs>
아저씨가 거기 알려줬어야지.
아니, 몰랐어요.
젓갈시장.
아니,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요. 상대 유통이라고 있어요.
네.
거기랑 젓갈통하고 경쟁이 붙었어요. 값 차이는 안 나요.
아, 아,
사장님이 한 드럼으로 살 것 같으면 좀 몇천 원 차이 나는데 요만큼 싸면은 오백 원 내외씩 차이 나니까 싸게 경쟁 거기 갔다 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만큼 돼. 어디요?
아,
그 내가 아까 저 끝에서 저 끝이라고 얘기한 게 상대 유통 얘기한 줄 알았어요.
아, 옆, 옆에 건물이야. 더 옆에 건물?
옆에 건물 끝에서 끝에 제일 끝에 그 마트에 젓갈 코너가 있어요.
아,
근데 둘이 경- 가격 경쟁을 하는 거 거기도 싸니까 거기도 괜찮아요.
아, 알겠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제가 충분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건 제 명함이에요.
아니, 다 드릴게요. 아니, 아니, 우리 원래 네. 이런 말 하면 뭐하는데, 형제시장 갔었어요.
나도 이 바지 사줘. 프로 정도 샀어요.
얼마나 했지?
이만 오천 원이요. 네, 하나 드릴까요?
네, 하나만 주세요.
네. 형님, 이거 하나만 싸줘요. 네.
계산 도와줄게요.
이렇게 망으로 하나씩 파는구나.
음, 그래서
자, 이거 들어봐.
이거 뭐예요? 유튜브예요? 아니면은?
맞아요.
맞아요?
예.
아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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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중국산 샵 해가지고 하나만 해주세요.
저거, 그, 그래서 저거.
아니, 너만 받았어.
우리 너무 사보세요. 네.
아니, 저걸 찍어줘, 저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어줘. 어, 여기 오면, 여기 오면은 여기 굴.
야, 저기, 여기 돈 있어.
다른 것도 싸게 판다고.
이게 이만 오천 원?
응.
저건 익은 거야?
음. 뭐. 여기다 딱 해서 먹어요. 카메라 앵글로.
응. 맛있어?
이 맛에 또 해서 먹고, 이 맛에, 이 맛이.
이게 너무 좋다. 좋아, 좋아.
이거 맛. 다 될 거야, 이런 맛. 아니, 좀 먹어.
응.
응?
아니, 원래
아, 진짜 한 잔. 아, 자, 굴 먹어봅시다. 우, 우, 나, 나.
빼야지, 이거는. 음.
음.
맛있어? 음. 구워 먹는 거하고 쪄 먹는 거하고 어때?
구워 먹는 거?
구워 먹는 게 맛있지, 확실히. 음. 쪄 먹는 건 <clears throat> 구워 먹으면은 우리가 그 안에 굴이 <clears throat> 그 수분기를 먹으면서 애들이 이렇게 쫀다 그럴까?
응.
그 감칠맛이 나는데 <clears throat> 쪄 먹으면 이 안에 있는 수분이 좀 빠져.
응. 응.
깔끔한 맛은 깔끔한 건 있는데 맛은 구워 먹는 게, 그지 아니나? 응.
응.
아,
이거 얼마 주고 사왔지?
이거 우리가 그 구리 거기 구리 농수산물 시장 그 그저 가서 보통 그 여러분도 가시면 거기 가면 보통 제일 좋은 거 한 망에 십 킬로그램 삼만 원, 그, 그 다음 또 약간 안 좋은 게 뭐 이만 오천 원 달리는데요.
응.
말 잘하면 그냥 좋은 것도 삼만 원이면 돼요. 아니 이만 오천 원이면 됩니다. 우리 이만 오천 원 샀잖아, 그지?
응.
어, 십 킬로그램 한 망이에요. 네, 아주 좋아요. 아, 응? 굴 전문점 가서 구이로 해먹고 이렇게 해먹으면은 그냥 삼 인 가격 돈 십만 원이야.
응.
그지? 근데 이만 오천 원이면 식구들끼리 구워도 먹고 쪄도 먹고 아주 시컷 먹고, 그지? 응. 아, 시원하다. 어. 아빠도 맛깔나게 구워서 먹는 게 좀 약간 지저분한 느낌은 있는데 맛은 못 따라오네. 음, 구워 먹는 게 어우, 맛은 많이 못 따라오네. 그지? 음. 구워 먹다가 이렇게 먹으니까 좀 밍밍하다 그럴까? 구리?
응.
도리어? 구워 먹, 구워 먹는 거는 참 아주 그냥, 응? 구리 그 요번에 아니 같이 그 시장 가니까 느낌이 좀 어때? 전에도 가긴 갔었는데 아직 기억을 못 하는 거고, 어, 요번에는 어때? 아, 갔을 때 그냥 실질적으로.
뭐, 농수산물이 많다?
예, 그거야 어렵네.
별로 할 일 없어.
그러니까 아빠가 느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뭐 트레이더스나 뭐 여러 가지 가잖아.
응.
우리가 무슨 이제 뭐 먹을 거라든지 이런 거 이제 오늘 먹을 거니까 먹을 거 얘기를 하는 건데, 요새 대형 그 뭐지?
응. 마트?
맛 프랜차이즈라 해야 되나? 카메라맨? 어, 프랜차이즈 같은 것들이 너무 잘 나오고 깔끔하고 그렇다고 양도 뒤지질 않아.
응. 맞아.
이제는.
응.
그지? 신선함도 그렇고.
응.
뭐 아빠 보기에는 지금 그 수산물 시장이나 이런 것도 뭐 이렇게 보고 이런 건 좋은데
응.
조금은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
그치.
아빠 같은 거는. 아빠도 젊었을 때 장사를 하고 그래갖고 뭐 그런 거 보면은 또 그런 생각 확 들어.
응.
느낌이. 음, 많이 먹어.
응.
야, 우리 치킨 시키면 두 마리 시키잖아.
응.
한 마리나 턱도 없으니까. 두 마리 얼마지 우리가? 카메라 얼마야? 삼만 원?
삼만 원?
야, 삼만 원인데 지금 이 굴 제철에 <clears throat> 이만 오천 원에 가져와갖고 이렇게 먹는 거 없어.
비싸네. 응. 맛있다.
응, 진짜 이런 거 없어. 그러니까 뭐 프랜차이즈 큰 데서 사 먹을 게 있고, 이게 구리시장이 농수산물 시장 직접 가서 이렇게 사 먹을 게 있고, 아빠 보기 그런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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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크다.
야, 살통통, 살통통, 살통통. 오씨. 아니, 마늘도 먹어.
이.
구워 먹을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안, 안 하고 그냥 먹어도 맛있어. 입에 쫙 붙는데, 그지?
그치.
쪄 먹으면 좀 가미가 약간 들어가 있는 게 나을 것 같네. 그지?
응.
아,
음.
아유, 음, 어우, 진짜 <clears throat> 이만, 이만 오천 원에 행복이야. 그지? 우리 집 같은 거는 이제 옥상이 있어서 구워도 먹고, 그지?
응.
뭘 골라? 그 집으면 되지.
아, 열리네, 선생님.
아, 열린에 찾는 거야? 아빠가 줄게, 아니다.
응.
자, 아유, 통통이.
아우, 통통이로 그냥.
근데 이게 상급으로 사온 거야. 그죠? 어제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불렀잖아.
응.
근데 삼만 원짜리 상급 말 잘해서.
응.
<laughs> 그 삼촌한테 말 잘해서 우리가 이만 오천 원에 삼촌 준 거잖아. 응. 아, 그 구리시장, 구리 농산물시장 가시면은 거기 무슨 수산이었지?
충북?
아이, 뭐야.
충, 충주시, 충주, 충주.
아, 그, 그 사진 찍어놨잖아. 어, 거기 한번 가보세요. 아, 제가 뭐 협찬 이런 거 아니고요. 제가 몇 바퀴 돌고 거기 삼촌이 그 저렴하게 좋은 상품 줘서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저 협찬 아닙니다. <laughs> 협찬 안 들어옵니다. <laughs> 어?
아, 연가시?
아, 뭐야?
진주?
개야.
응.
개 나왔어요. 보여요? 보여요?
응.
여기.
아유,
그게 뭐예요?
조그만 어때 크게 보여.
아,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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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지금, 그래도. 보여요? 오! 오!
어떻게 그것도 봐갖고. <laughs>
게도 초고추장에 찍어 먹습니다. 음! 아삭해.
아,
음. 아니, 이제 방학이잖아.
음.
삼월달에 계약한다며. 이게 있을 수가 있는 일이야? 어? 삼월달이? 도대체?
아, 여름방학이 짧아갖고
아, 야, 아빠는 지금 삼 일 쉬고 내일 또 나가야 되는데. 아, 진짜.
아빠 월급을 받잖아.
야, 매풀 안 돼. 아유, 씨. 그 월급이라고 했냐, 아빠가? <laughs>
참.
아, 월급 최소 두 번, 세 번 가면 없어. <laughs> 응? 응? 왜?
음,
<clears throat> 칼 좀 줘볼래요? 카메라맨? 이 굴 깔 때 원래 이런 칼을 쓰는 게 아니고요. 저거 있잖아. 돈가스 쓸어먹는 칼 있지.
음,
그걸 원래 쓰는 거야, 이게. 이거, 이거, 이거 쓰다가 손 잘 나가. 아빠가 너 젊었을 때 포장마차 했다는 얘기 해줬지.
음,
어, 포장마차 했을 때. 그때 아빠 친구가, 아빠 친구네 그 아버님이
음,
굴은 아니시고, 하여튼 뭔 그 바다에서 이제 그런 기르시는 걸 하셨는데, 그때만 해도 이런 굴들이 그냥 더덕 나왔어.
음,
응. 응. 무슨 껍데기시니까. 응. 그러면 이만한 푸대 있잖아.
음,
그걸 한 푸대 갖다 줘. 그러면 이렇게 떠, 이렇게 떠준 것도 아니고 막 더덕더덕 붙어 있어. 진짜. 그러면은 그냥 난로 있잖아.
음, 음,
포장마차에 난로 하나 펴잖아. 거기다 그 난로 위에다 올려놔. 어. 그래서 먹었어. 그때 아빠 그, 그거 까다가 손 많이 비었어.
음.
칼로 까다가 푹 나가면 푹 찔리고, 푹 찔리고.
아, 그래도 그때 어, 아,
음.
젊었을 때 그 포장마차 하면서 그렇게 먹었던 기억이 피 질질 흘리면서 <laughs> 새록새록해. 아유,
음.
음. 또 카메라맨이 또 끊으래네 또. 아이씨, 잘 먹는다고 또. 아이, 자, 마감해주세요, 아저씨.
자, 아딸TV 화이팅!